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제단에 나오신 모든 분들, 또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만져주시고 또 풍성한 은혜로 다스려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사기 오 장입니다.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사사기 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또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또 주님만 붙잡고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며 주님께서 불러주신 곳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를 취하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드보라와 바락이 야빈과 시스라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해주신 하나님께 노래와 찬양을 드리는 장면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구체적으로 어디서 어떤 전쟁을 치렀는지 좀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를 보게 되면 왕들이 와서 싸우는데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다고 합니다. 이 왕들은 가나안의 여러 동맹군들의 군사, 지도자들을 말하거든요. 드보라와 바락은 이 동맹군들을 상대로 싸웠던 겁니다. 그리고 므깃도와 이 다아낙은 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사이의 긴 거리에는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군사들이 포진해 있었을 것이고 또 그들을 상대로 싸웠던 매우 큰 대전이었음을 우리는 이 찬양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고대 사람들은 싸우기 전에 자기 신들에게 승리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종교적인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전쟁들은 모두 신들이 싸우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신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다고 표현을 하고 있죠. 이것은 신들의 전쟁입니다. 이 신들의 전쟁 속에 인간이 싸우는 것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제일 먼저 신들에게 승리를 위한 제사를 지냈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의식을 다 행한 후에 전쟁에 임하는 것이 그때 당시 이루어졌던 의식, 풍습입니다. 그 누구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왕들은 자기가 아, 이제 자기의 전쟁에 이제 신들을 초대하는 거죠. 여기 와서 아, 나를 도와 이기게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들이 원하는 의식을 하고 제사를 지내고 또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신들이 자기 하는 일을 도와서 모든 것이 잘 되게 해달라고 이 신들을 기분 좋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중심 사상이고요. 그리고 모든 세상 종교의 핵심입니다. 이기는 것, 잘 되는 것, 그리고 잘 풀리는 것들을 위해서 신들을 기쁘게 하고 만족시키는 행위.
만약 인간이 헌신과 제사를 통해서 제대로 이 신들의 비율을 맞춰주면 신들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도와준 그런 축복의 시스템인 거죠. 우리의 신앙은 이와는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셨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받아야 될 그 고난과 죽음을 대신 받으셨단 말입니다. 우상숭배자들 일이 잘 되게 해달라고, 어, 정말 내가 하는 일이 잘 풀리게 해주고 또 복 달라고 하는 어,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우상숭배들처, 우상숭배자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불러주신 일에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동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당해야 될 고난과 고통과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에 감사의 반응인 거죠. 기쁨의 반응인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이고 믿음의 모습입니다. 세상의 종교와 우상 숭배와는 완전히 정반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 안에서 이미 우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누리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쁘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부르심에 아멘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충성하는 겁니다. 기꺼이, 기쁘게. 뭔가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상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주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이죠. 올바른 신앙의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일과 헌신에 따라 축복을 바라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역사에 기쁨으로 기꺼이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이 우상숭배와 우리 신앙에는 이 관점과 순서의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는 잘못된 믿음과 온전한 믿음의 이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내가 하는 일을 축복해 주시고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불러주신 일에 내가 기꺼이 즐겁게 동참하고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내가 돕겠습니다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 모습을 드보라가 메로스 사람과 야엘을 비교해가면서 우리에게 참된 신앙의 모습은 어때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메로스 사람들을 매우 혹독하게 혼내주고 있고요. 심지어 저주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메로스 사람들은 기손강 부근의 위치에 있었을 거라고 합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무시하고요, 이스라엘을 돕지 않았어요. 이들이 없어도 전쟁은 승리를 했습니다. 동참하지, 그렇지만 동참하지 않은 것에 대한 책망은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받은 저주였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서 하시는 일에 동참하지 않는 것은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무시하고 거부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이들이 만약에 그 전쟁에 와서 동참을 했다면 가나안 동맹 군사들을 무찌르는데 힘이 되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의 부재가 이 부재만큼 싸우러 나왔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힘들었겠죠. 그리고 피해가 갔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야엘은 큰 영광과 정말 복의 복을 얻게 됩니다. 그 누구도 엄두를 못 냈던 일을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정말 여자는 하지도 않았던 일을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시스라를 정말 기개 있게 영접하고 그를 섬기고 안심하고 잠자리에 들게 한 후에 그를 죽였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 초등학생 때였죠. 학교에서 방공훈련을 정기적으로 했었는데 아직도 그 몇몇 방공훈련이 기억이 아직까지도 좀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우리 교실 방송에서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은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눈과 귀를 막았어야 됐던 그런 훈련이었는데요. 아, 선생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조용히 하라고 당부를 하셨어요. 그리고 아, 가르쳐 주시기를 아, 저녁에 아, 저녁일 경우에는 모든 불을 다 꺼야 한다고 네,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비행기가 날아다니면 작은 불빛이라도 이게 다 감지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 하고 내 멋대로 한다면, 뭐 불을 켜거나 뭐 그런다면은 나 한 사람의 부주의로 인해서 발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 을 위험에 빠뜨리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폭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방공훈련할 때 열심히 하라고 하셨던 선생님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 학급 친구들은 모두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 끝날 때까지 일제히 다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조용히 눈과 아, 귀를 막았어요. 조용히 있었죠. 어쩌면 가끔 가다가 뭐 떠들거나 소리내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뭐 당연히 혼났고요. 하나님의 일이, 오늘 말씀이 이것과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사이렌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면 우리가 다 동참해야 되는 거예요. 책상 밑으로 책상 밑에 들어가고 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곳으로 가는 겁니다. 불러주실 때 도망갈 수도 있고 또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메로스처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야엘처럼 적극적으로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메로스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무시하거나 적당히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원치 않으시고 싫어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그러한 신앙의 삶이 진정으로 복된 삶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 시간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받게 하시고 또 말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변에 있거나 또 주님의 말씀과 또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았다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이제는 아멘하고 충성하며 기꺼이 기쁘게 동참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야엘과 같은 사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능력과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